헤, 레앙 왔어요.
미소가 이쁜 이 젊은이는 누구인가? 역대급 초대박 스탯으로 출시된 신규 BIG-TIME 레앙 되시겠다. 백팔십팔 센티미터의 미친 피지컬에 공미는 약불인 이선 침투로 출시했고 공격 센스는 좀 평범하지만 볼컨, 드리블 등 크나 윙 어느 곳에 기용해도 부족함 없는 민태양 스탯. 저 키에 저 속순이 맞는 건가? 균형 조절 또한 높아 얀 콜로한테도 몸싸움을 안 질 것 같다. 아쉬운 점은 기존 BIG-TIME 레앙과 달리 양발이 아니라는 점. 얼마나 들소 드리블을 하라고 보름반 부스터가 달려나왔냐. 스루패스, 더블터치, 슈조가 기본으로 장착돼 있으며 기초로 원패, 박암, 투쟁신, 중거리 슛 정도 달아줘도 좋을 것 같아요. 묘기를 보여주면서 시작되는 그의 퍼포먼스. 뭐야 이놈? 낮은 위치까지 내려와서 시동을 거는 스타일. 무슨 들소마냥 성큼성큼 올라간다. 뭐야 이놈? 라인 브레이커도 아닌데 라인 브레이킹이 미쳤다. 절대 밀리지 않는 피지컬. 결정력도 또라이급. 존나 빠르다. 개태클을 걸어도 넘어지지 않는 오뚜기 같은 젊은이. 스루패스 기본 장착으로 찔러주는 패스도 일품. 호마리우는 걱정도 안 된다. 뭐래도 넘어지질 않자 약이 바짝 오른 상대. 연속 두 번의 개태클 정도야 깡총. 야 해줘. 본격 레앙의 딸깍 축구. 야 해줘. 침투 속도 리을이응 개지린다. 딸깍. 피지컬 믿고 해버리는 공중볼 경합. 이게 되네. 아, 이 친구 짝발이었지. 크로스는 삼가세요. 술래잡기 안. 저 키이런 체감은 축복이다. 전성기 베일급 치달이 가능한 빅레앙. 절대 안 넘어진다. 크로스만 빼면 다 좋은데 수비를 관통해버리는 그의 빠따. 부드러운 더블터치. 한번 제낀 상대는 절대 따라잡히지 않는다. 연계도 좋으면 어쩌자는 거야.
위치 선정도 인자기급. 웬만해선 레앙을 막을 수 없다. 슈조가 달렸지만 닥주전 선점. 스루패스 장착의 중요성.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레앙 초 일 티어 맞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 루메니게 이후 오랜만에 느껴보는 괴물의 탄생, 골 넣기가 쉬워지는 마법. 아니 딸깍하고 달리면 골이 들어가더라니까. 더 이상의 평가는 무의미하다.
그래서 뽑을만 한가요? 가장 최근에 써본 호마리우를 능가하는 괴물이 이렇게 빨리 탄생해버렸다. 몸싸움, 속도, 체감, 골결, 연계, 드리블 뭐 하나 안 좋은 게 없다. 단점, 퍼펙트 양발이 아니라는 점과 공센이 낮긴 하다. 하지만 그마저도 투톱 좌측에 기용하니 약발 체감이 잘 안 느껴졌다. 박암 기추까지 한다면 우측에 기용해도 상관무. 계속 말하지만 초강추하고 싶은 선수다. 과금을 해도 돈이 아깝지 않은 퍼포먼스를 보여준다. 빅레앙이 있는 입장에서 이번 레앙은 빅레앙이 있어도 뽑아야 할 정도로 체감이 좋았다. 전체적으로 스탯이 상향됐고 기존 빅레앙이 신상 레앙보다 좋은 점을 체감하자면 양발이라는 점. 기존 빅레앙을 보유하신 분들은 스탯이 업그레이드된 레앙을 써보고 싶다면 뽑는 걸 추천. 솔직히 너무 좋다. 루메니게 이후로 이런 감동의 체감은 오랜만이다. 저 키에 이런 유연한 체감은 말이 안 된다. 당신이 영 티어급 공격 자원을 보유하고 싶다면 그냥 뽑으십시오.